예, 반갑습니다. 지금 R2 Squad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아, 현재 저희 squad의 주요 임무는 존슨앤존슨, 피앤지 같은 글로벌 브랜드 업체와의 어, 협력관계 구축이나 파트너십을 통해서 지금 recycle PE 분야에 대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 중에 있으며, 현재 흔히 여러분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바디로션이나 세제, 그 샴푸 같은 house care, personal care, skin care 분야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브랜드 업체 쪽에 대한 그 recycle PE 분야에 저희가 적용을 해서 제품 상용화까지 되는 것을 그 이십일 년 올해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고 난 뒤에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쓰레기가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니고, 이 쓰레기를 통해서 지구의 환경도 살릴 수 있고 저희 입장에서는 새로운 비즈니스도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주는 아주 가치 있는 존재라고 지금 쓰레기에 대한 개념이 바뀌게 됐습니다. 기존에 있던 분야가 아니고 새로운 분야를 하고 있어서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중세시대의 뭐 탐험가들? 약간 그런 정신으로 지금 새로운 분야를 개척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Green Biz 추진 Group의 R five Squad를 맡고 있는 김명진이라고 합니다. 네, 알 파이브라는 이름처럼 그 오라는 숫자는 그 피피 리사이클링을 할 때 이제 아이에스오 규격에 있는 숫자고요. 그래서 저희가 피피를 생산하는 업체인 만큼 이제 그 피피를 리사이클링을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이제 신설되었고, 저희 주요 업무는 이제 피피를 리사이클링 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들을 확보하고 또 좋은 품질의 어떤 feed, 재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플라스틱 폐기물들을 또 찾는, 그래서 closed loop을 형성해서 그런 폐기물들을 확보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피피가 어떻게 보면 가장 우리 회사에서 또 경량화 소재로서 가장 또 핵심을 또 이끌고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또 recycled 피피도 저희가 또 최초로 또 commercial 하는 게 저희 어떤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팀은 조커이다. 그 안 좋은 의미의 조커는 아니고요. 카드를 할 때 조커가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다양하게 활약할 수 있는 패잖아요. 다양한 플라스틱 폐기물, 뭐 그게 페트가 되었든 피가 되었든 그런 다양한 것들을 또 저희가 sourcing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 팀은 조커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팀원들 자체가 이제 저희 팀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팀원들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사업개발 경험도 있고 영업도 해봤던 양준석 피엠, 엄청 활발하고 활동적인 친구가 한 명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연구소에서 중합 연구를 하다가 에이스로 또 저희가 데려온 양선희 피엠이 또 연구 역량을 바탕으로 이렇게 사업개발을 진행하는 또 친구가 있고, 또 파트타임으로 사업개발 경험, 또 영업, 또 연구소 경험이 있는 최영석 피엠님이 이제 오토에서 파트타임으로 또 조인을 하셨고, 또 연구소에서 그 recycle 관련 전반적인 연구를 담당하고 계신 박영표 피엠님께서 또 조인을 해서 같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좀 다양한 <laughs> 연령대에 또 다양한 역량을 가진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다양한 관점에서 서로 보다 보니까 서로 많이 배우고 그런 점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 예, 저는 알 세븐 비원 Squad를 맡고 있는 유정섭이라고 합니다. 저희 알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squad에서 재활용이 용이한 P, 피피, 페트의 레진별로 이제 사업을 영위한다고 하면 물질 재활용 되지 않는 좀 재활용이 어려운 영역들을 이제 알 세븐 squad에서 담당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올해 저희 알 세븐 squad의 목표는 글로벌 기술을 도입해서 국내 열분해 공장을 짓기 위한 어떤 feasibility study를 진행을 함과 동시에 단기적으로 올해 안에는 좀 저희가 열분해유를 저희 울산 컴플렉스 석유화학 공장에 한번 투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투입한 열분해유를 통해서 공장 프로세스 상에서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을 확인하고자 연구 목적에서 지금 내부적으로 올해 말까지 투입을 하는 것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비원 squad에서 왜 이 생분해 소재를 개발하려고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국내 재활용 시스템 상에서 수거가 되더라도 재활용이 되기 어려운 어플리케이션 제품들이 있고, 더 문제는 수거 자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 영역을 저희가 생분해 소재로 대체하려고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회용 봉투 같은 경우에 백분해 생분해성 수지로 만든 친환경 봉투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사용되고 버려지는 제품들이 주로 이 생분해 소재의 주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수거가 잘 되지 않거나 수거가 되더라도 재활용이 잘 되지 않는 플라스틱 소재들을 타겟으로 시장 개발도 함께 해나갈 계획입니다. 저희 비원 squad의 올해 목표는 저희가 하반기부터 저희가 생산하는 이제 생분해 수지가 판매될 계획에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판매량을 달성하는 게 저희 목표고요. 동시에 올해 하반기에 나올 어떤 소량 생산 제품이 아닌 대형 공장을 지금 또 동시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동시에 병행하여서 진행될 계획입니다.
저희 알 세븐 비 원 Squad는 저희 그린본부 안에서 감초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맡고 있는 열분해, 생분해 사업이 recycle 전체에서 빛나는 주연이 될 수는 없지만 그 음식에 빠지면 안 되는 또 어떤 그 감초처럼 혹은 어떤 영화의 빛나는 조연처럼 반드시 있어야지만 전체가 다 원활하게 돌아가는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게 잘 말씀드렸나 모르겠네요. 혹시나 사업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거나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 유정섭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는 Green Biz 추진 Group의 F and S Squad 송성윤이라고 합니다. 저희 Green Biz 추진 Group은 충분한 투자를 달성하기 위해서 외부의 에프아이들과 다양한 financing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마도 많은 분들은 이에스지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에스지란 어, Environment, Social, 그 다음에 Governance의 줄임말인데요. 특히 이에스 중에서 저희 조직에 관련된 건 E 부분입니다. E, Environment. 저희가 하고 있는 재활용 비즈니스는 씨오투를 줄이는 어떤 효과와 연계된다고 보고 있고, 국내외 투자자들은 어, 이런 비즈니스에 투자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Green Biz 추진 Group이 어, 검토하고 있는 모든 투자건들을 완료하는 것, 그 과정에서 finance story에 align된 에프아이 협력 모습을 구현해내는 것이 저희 조직의 올해 미션입니다. 저희 팀은 좋아요, 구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squad에 계신 분들이 좋아요 표현해 주신다면 저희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최석원, 김치현 피엠님, 대놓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런 자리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선배 사원으로서 많은 걸 리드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걸 빠뜨린 적이 많았습니다. 근데 두 분이 굉장히 꼼꼼하게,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고 디테일한 것들을 챙겨주신 분들이 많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습니다.